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여름에는 돈나물, 겉절이도 초무침도 아주 맛이 있죠. 제가 돈나물하고 미나리, 돌미나리를 넣어서 물김치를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텃밭 그 옆에 미나리, 돌미나리 밭이 있어요. 그 돌, 돌미나리 한 줌을 제가 뽑아다가 돌미나리 김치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미나리 밭에서 잘라왔는데 이 이파리는 따고 제가 물김치를 담을 거예요. 돌나물하고 같이 미나리 줄기만 가지고 제가 물김치 한번 상큼하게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따주세요. 이파리만. 이파리만 따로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해서 이파리는 데쳐서 나물 무쳐 먹어도 맛이 있고 매운탕에 넣으셔도 됩니다. 지금 밭에서 똑똑 따온 이 돌나물, 지금 초여름이지만 그래도 시원하게 제가 돌나물 미나리하고 같이 넣고 물김치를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리할 것도 없어요. 이렇게 지저분한 데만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돌나물하고 미나리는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다 씻어서 물 빠짐을 했어요. 돌, 돌나물은 제가 그대로 넣겠습니다. 썰지 않고. 미나리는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들어가는 재료는 사과 한 개, 반 개는 갈아서 넣고요. 반 개는 제가 썰어서 넣습니다. 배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사분의 일 개 갈아서 넣겠습니다. 홍고추 세 개, 무 한 쪽, 통마늘 열 개, 양파 한 개인데요. 반은 갈아서 넣고 반은 제가 썰어서 넣겠습니다. 새우젓 한 큰술, 소금 한 큰술, 실파 지금 다섯 개 준비했고요. 파프리카 빨강색 하나, 그 다음에 노란색 하나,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국물은 제가 밀가루풀을 미리 끓여서 식힘을 해놨습니다. 부족하면 물을 이렇게 넣어서 하면 됩니다. 믹서에 갈을 야채는 다진 생강, 통생강이 없어서 다진 생강 넣고 제가 풀국을 같이 넣고 믹서에 갈아서 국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물을 넣어야 되니까 풀국을 한 컵 정도 부어주세요. 열무김치, 물김치 담을 때처럼 이렇게 갈아서 국물 내주시면 돼요. 날씨 더울 때는 쪽파보다는 실파가 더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실파 머리가 이렇게 굵은 거는 이렇게 한번 갈라주세요. 갈라주고 한 삼, 사 센티미터 잘라주세요. 무는 시원한 맛을 내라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작게 나박김치처럼 이렇게 썰어주세요.
사과는 제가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고 무처럼 나박나박 썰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달콤한 맛이 있고 좋죠. 양파 반 개는 이렇게 넓적넓적하게 집기 좋도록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파프리카는 제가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를 했습니다. 파프리카가 작은 파프리카를 했거든요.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파프리카 들어가면 색깔이 예뻐서 아이들도 잘 먹고 아삭아삭한 맛에 맛이 있어요. 썰어서 들어가는 야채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더 추가하셔서 오이를 넣으셔도 되는데 오이가 빨리 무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이는 빼고 하겠습니다. 물을 여기 이렇게 넣어주세요. 풀국은 지금 제가 팔백 밀리리터 준비를 했는데요. 얘도 같이 섞어서 아까우니까 건지는 제가 버릴 거라서 이렇게 풀어주세요. 풀국으로 이렇게 국물을 내서 건지는 버-, 버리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조금 남은 건지는 제가 버리겠습니다. 국물을 넉넉하게 넣어줄 건데요. 새우젓 한 큰술 들어가서도 소금, 저 굵은 소금이라 먼저 넣고 풀어주겠습니다. 지금 일 리터, 일 리터를 잡았는데요. 여기에 생수를 오백 밀리리터 정도 부어줍니다. 간을 보세요. 지금 싱겁거든요. 소금 한 큰술을 더 넣었습니다. 소금을 다 풀어주세요. 약간 달콤한 맛이 있으면 좋잖아요. 천년초 열매청 반 컵을 넣겠습니다. 제가 직접 담은 레몬청 두 큰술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취향대로 간을 보세요. 여기에 간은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 입맛에 간은 삼삼하게 됐는데요. 돌나물, 미나리, 야채들 다 넣어주세요. 걸쭉한 지금 물김치가 됐거든요. 물이 모자라다 싶으면 생수 좀 넣으시고 달콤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설탕을 넣으세요. 저는 설탕을 안 넣어서 뒤적거리면 이 돌나물에서 풋내가 나니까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해놓으셨다가, 익힌 거 좋아하시는 분은 뭐 요즘 날씨 더우니까 하루 정도 숙성을 하시고, 저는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간을 또 보세요.
지금 딱 맞는데요. 달콤한 맛도 있고 레몬청을 넣었더니 새콤한 맛도 있고 이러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돌미나리, 돌나물, 물김치 아주 상큼하고 약간 달콤하고 맛있게 마무리하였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아삭아삭 상큼하고 너무 맛이 있습니다. 여름에 국수를 말아도 맛이 있을 것 같아요.